콘 PD. 공주님이 채팅창에 똥 쌌어. 공주는 그렇게 얘기 안 하지. 공주 브라우니 만들고 올게. <laughs> 아니 전에 동치핑크 단톡방에서 제가 왕자 브라우니 만들고 올게 이랬더니 그 중에 한 명이 막 어 왜 난 브라우니 안 줘? 이러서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먹는 브라우니 얘기한 거 아닌데 이랬더니 걔가 갑자기 막 쌍욕을 하는 거예요, 카톡방에다가. 아 너무 웃겨. 여러분도 친구들과 있는 단톡방에서 얘기해보세요. 손절당할 수도 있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홈메이드. <laughs> 어우 쉣. 핸드메이드로 바꾸자. 아니야, 핸드메이드 좀 이상하잖아. 비밀번호는 이거예요, 여러분들. <laughs> 하필 맨 처음에 들어온 사람 닉네임이 왜 이래. 손님 A형 아니죠? 나 그거 믿는 사람 싫어해. 혈액형, 혈액형별 성격 이런 거 믿는 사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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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혐해. 진짜 진짜 너무 싫어. 진짜 진짜 세상 그 어떤 과학적 근거도 없어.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 버럭버럭 우기기만 하고 진짜 전혀 절대 너무 싫어. 저 B형이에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 개 싫어 진짜. 아 이거 그거 아니냐고. 그 B, B님이라 V 아니고 깡 부르신 B님이라 어? 그 현아님이랑 같이 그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? 그 노래? 그 깡보다 더 더 진짜 절대 절대 밖에서 들을 수 없는 그 노래. 막 그 노래가 막 오빠 오빠 어디 가요 오빠 막 이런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들. <laughs> 이리와서 나랑 같이 놀아봐요 오빠 막 이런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들. 아 개웃기네. 왠지 알아요 여러분들? 아니 진짜 이거랑 들으 깡은 비교도 할 수 없다니까? 깡은 그냥 일반적인 노래라고. 아 <laughs> 공기만 소리만. 그 뒤에 그 비님 파트가 더 웃겨. 아 왜 나 바쁜데 막 이러면서 계속 바쁘다 그래. 아 진짜 제발 제발. 아니 브라우니 안 궁금하고 채팅창 뒤지게 웃기네 진짜. <laughs> 남자 꽃이다 봉변 맛집. 여러분 멤버십 가입하시면 이렇게 예쁜 이모티콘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많이 가입해주세요. 멤버십 알았죠 여러분들? 한 번씩 사주세요 여러분들. 안 사요 채팅 치지 마시고 여러분 알았죠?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이거 내려야 되는데요. 잠깐 쫓아오지 말아주실래요? 저 방송 프로그램에서 저 사진 내리는 순간 잡힐 것 같아. 그래서 죄송해요. 화면 조금만 가릴게요 여러분들. 홍보하는 거 아니고요. 아니 홍보하는 거 맞긴 한데 여러분들 뭘 뒷광고야. 어이없어. 죄송해요 여러분들. 화면이 잘 안 보이죠? <laughs> 미안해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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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려 내려 내려. 오케이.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. 관심 있으신 분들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. 알았죠? 잡상인이라니.